제목 힘을 내요. 유경숙. 삶이란 무엇인가요? 세상엔 아픈 사람이 너무 많지요. 안 아픈 사람도 아픈 사람 생각하며 또 아파하지요. 징글징글 아픔들을 주변에 뿌리는가 하면 혼자서 아픔들을 삼키며 힘들어하기도 하지요. 어떠면 씩씩하게 살다가 갈 때도 씩씩하게 갈 수 있을까요? 내 나이도 쌓이니까 장남 며느리 놀이도 힘겨워지네요. 병원놀이 의사 선생님도 얼마나 힘드실까요? 사실을 말하려니 죄송하지만 이십 년 넘게 환자놀이 울 시어머님, 아픈 사람 보는 사람 모두가 힘이 드네요. 앞으로 이 나라엔 더 노인들 세상이 온다는데 건강하지 않으면 행복도 저 멀리 있지요. 벌떡 일어나 운동 갑시다요. 내 한 몸 먼저 잘 돌보는 것이 최우선이라네요. 몸 건강, 마음 건강 잘 챙기자고요.